신발? 떨어 신발에 떨어뜨리고 이거?
아.
던지는 거?
아닌데.
그게 뭐예요?
구두인데. 다음.
아, 구두.
아, 구두. 근데 왜 이걸 던지고 다녀?
그 다음 넥스트.
음. <laughs> 음. 말해도 돼요?
안 되지.
말을
아니, 소리잖아.
응?
아니, 그건 너무 그냥 설명을 하는 건데. 설명을 할 수.
응.
음. 어, 뭐였지? 음. 다람쥐가 먹는 건데요.
다람쥐가 먹는 거래.
어, 아,
다람쥐가 먹는 게 뭐지?
그거
도토리.
도토리. 오. 그 다음.
아기 돼지 삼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첫 번째 게음, 게으름뱅이 돼지, 둘째는 먹, 먹보 돼지, 그리고 막내는 부지런한 돼지였어요. 아기 돼지 삼 형제는 늑, 늑대를 피해 집을 짓기로 했어요. 난 갈대 집을 지어야 돼야. 게으름, 게으름뱅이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첫째 돼지는 하루 종일 빈둥빈둥 놀다가 집으로 후다닥 집을 지었어요. <clears throat> 난 나무집을 만들 거야. 먹보 둘째
나무집을 어떻게 할 거야?
지을 거야.
지을 거야.
먹고, 먹보 둘째 돼지가 말했어요. 둘째 돼지는 하루 종일 냠냠 먹다가 나무로 후다닥 집을 지어 흔한 집일걸.
덮어봐요. 뒤로 덮어봐. 여기 사, 세 돼지가 나오는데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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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돼지지?
게으, 음, 몇 보?
게으름뱅이 돼지?
어,
먹, 응.
먹보 돼지?
그리고 부지런히
막내 돼지.
부지런한 돼지. 그러면 게으른 돼지는 어떤 집을 지었죠?
어, 캔, 근데, 건데?
아니, 어, 이거 보면 안 되고? 어떤 집을 지었어요?
좋아.
어떤 집을 지었어요?
몰라요. 한국
갈대라고 얘기했죠?
아, 나 개를 말했는데.
예, 두 번째 먹보 돼지는 어떤 집을 지었어요?
나무.
나무집을. 부지런한 돼지는 어떤 집을 지었?
벽돌집. 벽돌. 벽돌.
벽돌집을 지었어요. 어떤 집이 가장 튼튼할까요?
벽돌집.
벽돌집이. 어떤 집이 가장 약할까요?
음, 음, 경대, 경대?
갈대.
갈대.
갈대. 어, 이 책을 읽을 때 그 순간 집중하지 않으면 어 금방 읽었는데도 어, 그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 어, 근데 똑바로 앉아야 돼. 이거 똑바로 앉는 것도 훈련이야. 하루아침에 절대 안 되거든. 선생님 말할 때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안 좋은 태도라고 얘기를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음, 게으르지 말고 어, 힘내고 했어요.
응. 예, 게으르지 말고 힘내고 열심히 살아라. 예찬이는? 이 얘기가 예찬이한테 뭘 얘기해주고 있어요?
레슨.
어, 어, 다른 어, 둘째랑 첫째 돼지처럼 이렇게 뭐 멍청하지 않고 뭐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집을 지었잖아요.
음.
그냥 열심히 열심히 집을 지어야 돼요.
예, 맞아요. 열심히 집을 지으라고 얘기하고 부지런해라. 게으르지 말아라. 먹는 것만 보지 말아라. 열심히 집을 지으래요. 여러분의 여러분은 뭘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어, 시, 어, 만들기.
한글 학교에
한글 학교 또
우리는 음, 배우는 거예요.
배우는 거. 여러분의 원래 직업은 뭐예요?
배우는 거예요.
배우는 걸 뭐라고 얘기해요? 한 단어로? 단어로 어떻게 얘기해요? 배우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죠?
몰라요.
선생님이라고 얘기하고 여러분은?
아이들.
아이들 또
아이들,
Student.
선생님. 예, student를 학생.
학생.
아, 학생이라고.
학생,
어, 예. <laughs> 여러분의 직업은 뭐라고요?
학생.
학생이에요. 학생은 어, 부지런히 뭘 해야 돼요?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배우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돼요. 이거 간식 시간이 몇 분 지났습니다.
안.
사 분이 지났습니다. 지금부터 간...
코끼리가 공을
예.
이게 어떻게 치즈야?
찼어요.
예.
어?
He's a mouse.
공이 어디로 갔지?
And he eats cheese.
야, 저기 있다. 호나,
그 다음에
Oh, he's acting like a, a mouse that eats cheese.
야, 저기 있다. 해봐. No.
I like the part where he said,
아니.
앉아보세요.
What is this?
Balloon.
Balloon.
앉아보세요.
Balloon.
Balloon.
한국말로.
What does that?
Balloon.
No, Korean.
어, 집에서 보통
풍선.
풍선.
한국 책을 읽어, 읽고 있다라고 하죠.
<laughs> 아니, 풍선이네.
한번 난 영어 책이.
노란 공은 어디에 있을까?
영어 책을 읽어요? 한국 책을? 오, French 책을 읽어요?
호환이.
난 French 이제 별로야.
영어
야, 저기 있다.
이제 French는 읽었는데 이제부터 영어 읽어요.
아니, 모자네.
예, 그러면 오늘 이 짧은 한국 책을 나눠주겠습니다.
노란 공은 어디에 있을까? 야, 저기 있다.
아기 돼지.
노란 공이 연못 안에 있다.
The pond of the lake.
그러면 첫 페이지, 육 페이지에 해당하는 거를 음,
막대기로 건지자. 아니, 이게 뭐야?
Turtle.
하민이가
Turtle.
Turtle.
읽어볼래요?
한국말로
첫 번째 페이지. 거북이.
네.
아기 돼지 상원 형제.
거북이. 다시 거북이.
어, 잠깐 덮어보세요.
거북이.
어, 아니, 거북이네.
덮어보세요.
어우, 괜찮아.
선이네. 노란 공은 어디에 있을까?
야,
나타났어.
저기 있다.
음.
노, 노란
음.
공이
꽃밭.
꽃밭
음, 꽃밭. 뒤에.
뒤에 있다.
어.
Mm.
너 차례. 유타.
아니, 옷장, 옷장에
음.
음, 모자네, hat. 어? 모자네.
노린, 노란,
노란.
Why?
노란 공을, 공은 어디야, 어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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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을까?
어.
잘했어.
있을. 이거는 다 아는 건데, 아는 건데 순서를 잘 기억을 해야 돼.
Oh!
What's that supposed to mean? You need to know the sequence really well.
Okay, I'm screwed.
<laughs>
I don't know what a sequence is.
어려워?
The yeah, yeah.
Order. You need to put it in order.
어려워?
Thank you.
그럼 이것까지만, 위에만.
더 쉽게.
아니, 이것까지만.
Thank you. <laughs> 그, 그 이게 생각이 안
<laughs> 자, 나도 세 번. 음.
You
아, 막힐 것 같다.
Pointed though.
음.
이거 설마 막 이러면.
강민아. 잘 이건 맞, 맞추고 안 맞추고가 아니야. 잘 듣는 거야.
Yeah. That's like like C. And the there's the one guy who's just like really calm.
아. 예. 자, 화면. 화면. 화면 돌리세요.
Damn.
음, 그런 대로.
다시 한 번 더. 에스더.
Do what?
응. 그대로.
Why?
그대로.
Is it wrong?
에스더. <laughs>
저 고쳐도 되나요?
Once more?
꼭 들은 걸 얘기해야 돼요?
아니, 들은 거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는 거야.
한 번 더?
이렇게. 응?
어, your 윈성.
유언서?
오, 오, 이거 잘 가.
오, 오.
오! 오!
오, 잘 가는데.
저기 앞에서 찍어보세요.
오.
재밌어. 표정이 너무 웃겨.
오, 잘한다.
아! 자, 자, 에스더. 시작.
Esther, Esther, Esther,
오, 에스더가 이긴다.
어.
Esther, Esther.
누가 이겨?
오!
안 가 왜 근데 끝에서.
아, 됐어.
에스더 고. 시작.
Suki, Suki, Suki,
오, 어, 잘하네.
Don't blow, don't blow. Blow from under.
그 안으로 불어.
Suki, Suki,
어, 잘했어.
Blow from under into the cup.
Suki,
오, yes,
오, 잘했어. 맞아.
우리
yes.
잘했어요.
알았어.
오.
Suki.
오, 잘하는데.
Yes, yeah.
오.
Oh!
오.
끝까지. 현우 턴.
호원아, 이리 와봐.
제가 ready 할까요?
호원아, 이리 와봐.
Ready.
알려준대 선생님이.
A real school.
자, 준비.
At five thirty the bell would ring and we would be
불어봐. 그러니까 이 컵이 있잖아.
준비.
컵 안으로 네가
dismissed no matter what.
Go.
힘을 불어넣어야 돼.
세게다.
컵 안으로.
어, 컵 안으로.
세게, 세게.
Ah, come on, Josh.
아미.
오,
오.
Josh.
아, 잘하는데.
오히려 쟤는 그냥 머리를 아, 어지러워요.
너무 열심히 하.
Ready? Go!
You can do it!
어, 많이 간다.
You can do it!
어, 야, 이제 알았어.
요령을 알았어.
아니.
안 돼, 안 돼.
I can't blow that fast.
Blow, blow, blow inside there, okay?
왜?
오.
Yeah, see, see, move, move.
어, 그렇게 it's
오.
Here, go close, go closer.
moving 가고 있어요.
Never mind. I can't blow that
Swimming.
어, 알았어.
fast.
그래.
어머.
I can't blow that fast.
그래. 그래, 에스더 잘했어. 에스더 들어가고.
야, 한글 써야지.
어, 한국말 해야지.
하민아, 너가 한번 해볼래?
나.
응.
한빈.
나만?
어, 아니, 같이. 현우야, 조금만 이렇게 잡아당겨줘. 어, 그래. 그만큼.
누구? 나와 누구? 엄마, 나와 누구?
<laughs>
오, 오, 오.
어, 어, 어이구. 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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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석인아 좀 도와줘.
가르쳐줘. 저기한테.
그렇지.
그 바람을 그 안으로 넣 집어넣어야 된다고.
어, 잘했어.
옳지.
잘하고 있어.
Need some boost? Okay, I'll help you.
I can't blow that fast.
어. 그 힘이 좀 세야 돼.
어, 세야 돼. 아직 어려.
I can't blow that fast.
아.
자, 좋아. 다시 원위치. 있잖아.